생명과학 단원 분석부터 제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일단 생명과학은 총 다섯 개 단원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일단 보통은 일, 이 단원이 중간고사 범위고요. 삼 단원이 기말고사고 사 단원은 이 학기 중간고사, 그리고 오 단원은 이제 기말고사가 되겠죠. 그래서 제목을 제가 삼 단원하고 사 단원만 써보겠습니다. 삼 단원은 항상성과 건강이라고 하는 단원이고 사 단원은 유전 단원입니다. 어, 난이도가 다른 단원에 비해서 조금 높아요. 어, 일, 이 단원, 오 단원까지는 제가 난이도를 하라고 적어 놓겠습니다. 상대적으로 쉬운 파트이긴 한데 사실 암기도 되게 많아요. 암기도 많고 일, 이, 오 단원이, 그리고 삼 단원은 제가 상이라고 적고요. 유전은 최상이라고 적어보겠습니다. 거의 중간이 없는 거죠. 일, 이 단원 쉬운 거 하다가 갑자기 팍 어려워지는 이제 그런, 어, 그런 건데, 그 다음에 수능에서 출제되는 문제수를 좀 적어보면 일 단원 두 문제, 이 단원 두 문제, 삼 단원 일곱 문제, 사 단원 여섯 문제, 그리고 오 단원 세 문제가 출제가 돼서 생명과학은 다른 과탐처럼 총 스무 문제 출제가 됩니다. 유전이야 당연히 어렵고 변별력이 있어야 되니까 출제가 많이 되는 거 맞고, 삼 단원 같은 경우는 유전보다 이제 문제수가 하나가 더 늘었는데 요거는 소단원이 좀 많습니다. 사 단원, 유전 단원은 소단원 세 개고 삼 단원 소단원이 한 다섯 개, 여섯 개가 되는 것 같아요. 그 정도로 알고 계시고, 그래서 점수도 같이 한번 적어볼까요? 일, 이 단원 묶어서 한 십 점 정도, 그리고 삼 단원은 십팔 점, 사 단원 유전은 총 십오 점, 삼 단원, 그 오 단원은 칠 점 정도가 돼서 얘는 합이 오십 점입니다. 그러니까 생명과학은 거의 나오는 문제수가 정해져 있고 점수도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서 십팔 점과 십오 점을 어, 정복해야지만 생명과학에서 고득점을 맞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작년 수능에서 일 등급 컷이 사십이 점이었거든요. 되게 낮았어요. 되게 낮았고 그 정도로 작년에 생명과학이 많이 어렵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진짜 어려운 고킬러를 다 틀려도 일 등급이 될 수 있을 정도의 점수였거든요.
그리고 통합과학하고 제가 좀 연계성도 말씀을 드리면 일 학기 시험 범위에 있는 통합과학 일부가 생명과학 이 단원하고 좀 비슷한데 살짝 살짝 들어가고요. 거의 안 들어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 학기 시험 범위에 이제 생태계라고 하는 단원이 통합과학에 있는데 이 생명과학 오 단원하고 좀 많이 비슷합니다. 거의 유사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제가 이제 고이 상황을 좀 말씀드릴게요. 이제 이 학년 올라가서 중간고사를 치게 되는데 보통은 일 단원, 이 단원을 중간고사로 치게 되겠죠. 근데 진짜 극히 드물긴 드문데 선행을 전혀 하지 않은 친구들도 있어요. 이 학년 올라갔는데. 그것도 이제 남학생 애들이 좀 그렇긴 한데, 근데 저도 열심히 하고 아이도 열심히 하면 충분히 백 점은 나와요. 왜냐면 열심히 <laughs> 하면 쉬운 단원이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하고, 일, 이 단원이 만약에 시험 범위였을 때 거의 일 등급 컷이 구십칠에서 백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쉽다 보니까 백 점이 너무 많이 나와서 선생님들께서 원래는 기말고사가 삼 단원 전체였는데 삼 단원의 일부를 중간고사 때 조금 보게 하는 걸로 좀 바뀌기 시작했어요. 근데 생명과학에서 기본 문제가 있고 중킬러 문제가 있고 고킬러 문제가 있습니다. 고킬러 문제가 이제 세 문제가 있고 그 세 문제는 다 유전 단원에서 나옵니다. 그리고 중킬러 문제 세 문제 중에서 한 문제는 유전에서 나옵니다. 그러니까 총 유전은 고킬러 셋, 중킬러 하나, 네 문제가 출제가 되고, 어, 나머지 중킬러는 삼 단원에서 나와요. 두 문제가. 그리고 기본 문제는 이제 열네 문제가 되겠죠. 그 중킬러 두 문제 중에서 삼 단원에서 나오는 건데, 이 삼 단원 소단원 제목을 좀 적어보면 자극의 전도와 전달이라고 하는 파트가 있어요. 이게 가장 첫 번째 단원이거든요. 굉장히 어렵습니다. 어, 선행 없이 그냥 일, 이 단원 열심히 해서 주는 대로 문제 풀고 해서 백 점을 맞을 수 있는 이제 아이들이 삼 단원 들어가면 선행을 한 아이들은, 선행을 하지 않은 아이들은 힘든데 선행을 했었던 애들도 당연히 힘든 단원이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어, 속도 계산해야 되고 추론해야 되고 경우의 수 있고, 그러니까 장난이 아니에요.
지금 현재 고삼 아이들도 이거 잘 못 풀어요. 연습을 그렇게 많이 해도. 그래서 보통 이제 수능이 어려워져서 내신에도 생명과학 기출문제가 들어가는데 기출문제 연습을 열심히 하면 내신 잘 맞을 수 있다고 하지만 기출도 잘 안 풀리는 거죠. 그래서 요거 좀 주목하셔야 될 단원인 것 같고, 나머지 준킬러는 삼 단원 두 번째 소단원인 이제 분수 쪽 단원이긴 한데 얘는 몇 개 방정식 같은 거 알려줘서 그거 활용하게 하면 충분히 해낼 수 있는 단원인 것 같아요. 얘는 그렇게 문제가 되진 않고, 그 다음 뒤에 부분 신경계하고 호르몬이라고 하는 단원이 있는데 얘가 생명과학 전체에서 개념이 가장 어려운 단원입니다. 그러니까 보통 아이들이 이제 수능 때까지도 질문하는 게 신경계하고 호르몬이 될 정도로 계속 잊어버리고 헷갈리고, 특히나 그래프 해석이 정말 많아서 그렇게 공부했는데 자꾸 틀려버리는 거죠, 모의고사에서. 쉽지 않은 단원인 것 같고, 그래서 쉬었다가 어려워지고 혹은 삼 단원 들어가면 장난 아니고, 그래서 중간고사 때부터 좀 힘든 생명과학의 경험을 할 수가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이 학기 때 중간고사 때 이제 사 단원이 유전이 시험 범위가 되고, 그럼 여름방학 때 당연히 유전을 선행을 해야 되겠죠. 근데 유전은 어머님들께서도 아시겠지만 한 번, 두 번으로 끝나는 건 아니고, 사실 저는 유전은 수능 때까지도 완성되지 않은 부분이라고 생각해요. 이 유전이 어려운 게 그 짧은 시간 안에 자료가 너무 많은데 혹은 이제 조건들이 많은데 그 속에서 하나로 뭉쳐서 정답을 찾아내야 되는데 아, 쉽지가 않아요. 문제 하나 있는데 막 이 분, 삼 분 걸리는데 문제는 한 오 분 안에 풀어야 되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생각할 시간도 거의 없어요. 그래서 시간이 부족해서 유전이 어려운 것 같고 진짜 기계처럼 풀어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 여기 선행할 시기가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기말고사 때 오 단원 생태계가 들어가는 거고요. 그러면 또 선행할 시기를 찾아보면 이제 그 전으로 거슬러 올라가서 고일 때가 있고요. 고일, 겨울방학 때 전에는 전범위를 선행을 많이 했는데 요새는 삼 단원하고 사 단원이 점점 어려워지다 보니까 보통 대치동에서 작년부터 주요 단원, 핵심 단원, 삼 단원, 사 단원 위주로 선행으로 바뀌고 있어요. 근데 저도 그게 맞다고 생각해요. 나머지 일, 이, 오 단원은 내신 때만 해도 충분히 커버가 가능한데 시간이 한정이 되어 있다면 차라리 주요 단원을 좀 세부적으로 파고 들어가야 되는 게 맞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그리고 또 선행 시기를 찾아보면 고일 여름방학이 있습니다. 이때는 가장 좋은 선행의 시나리오는 삼, 사 단원인데 이걸 할 수 있는 시기가 아니니까. 왜냐면 여름방학 때는 한 사 주, 오 주밖에 나오진 않잖아요. 그러면 당연히 유전을 선행을 해야 되고. 근데 고등학교 일 학년 올라가기 전에 통합과학을 어느 정도 좀 비-, 준비는 하고 들어갈 거예요. 그렇게 준비를 하고 들어갔는데 막상 일 학년 올라가서 내신 치르니 중간고사부터 어렵거든요. 점수가 많이 안 나오는 거예요, 생각보다. 그러다가 이제 여름방학이 딱 되고 안 되겠다. 이 학기 때 또 화학 나오니까, 어, 이 학기 내신 대비를 위해서 통합과학 선행을 해야 되겠다 라고 해서 시간이 없으니까 요 유전을 선행을 포기하는 그런 친구들도 좀 많은 것 같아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통합과학도 통합과학이지만 이 학년 때는 더 장난 아니거든요. 이 학년 때부터는요, 전쟁이에요. 정말 내신 전쟁. 그래서 웬만하면 좀 시간 내서 여러 번 듣는 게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그리고 또 이제 선행 시기를 찾아보면 아주 좋은 시기죠. 중삼이에요. 중삼은 여름방학 때부터 이제 시간이 있잖아요. 보통 한 십이 회, 십사 회 정도로 선행이 진행되고 저는 십이 회를 잡았고요. 그리고 겨울방학 때도 있는데 겨울방학 때도 한 십이 회 정도 나오겠죠. 근데 이때는 학년 구분 없이 받아요. 일 학년도 있고 어, 중학생 애들도 있고, 근데 이때는 정말 중삼만 있어요. 중삼만 모아놓고 선행을 이제 가장 최적의 시기가 아닌가 생각이 들고, 그리고 이때는 삼, 사 단원만 하는 게 아니라 일, 이, 오 단원도 같이 들어가기 때문에 아, 가장 좋은 시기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아직 어린 아이들이어서 제가 보통 레벨 일 수업 들어가면 개념 삼, 그리고 개념 칠, 문제풀이 삼 정도로 들어가는데, 어, 익숙하지 않기 때문에 저는 웬만하면 문제풀이보다는 개념 설명을 더 많이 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 같은 내용이어도 아이들의 어떤 학년 수준에 따라서 받아들인 내용도 다르고, 그리고 진짜 중삼하고 고일 수업하는 거랑 다르고 이 학년도 달라요. 자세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갑자기 너무 어려운 문제풀이 딱 던져주면 애들이 도망가고 어, 나중에 해야지 어, 이렇게 포기하는 경우도 생기기 때문에 저는 개념 위주로 좀 늘려서 한 팔 대 이로 들어갈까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하나 더 말씀드리면 여기다 지우개가 그렇죠.
기본하고 이제 중킬러 십칠 문제가 있고 그리고 킬러 세 문제가 있는데 어머님들께서는 어떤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세요? <laughs> 그렇죠. 보통 사람들이 다 킬러가 중요하다고 생각할 것 같아요. 근데 보통 아이들이 모의고사를 풀 때 얘부터 하진 않거든요. 왜냐하면 혹시나 한 문제 풀다가 삼십 분 그냥 날려버릴 수도 있어요. 과탐은 삼십 분 동안에 보거든요. 그래서 빅킬러를 풀고 그 다음 얘를 푸는데 이게 제대로 안 되어 있으면 얘를 못 푸는 거예요. 그래서 얼만큼 얘를 빨리 풀어내는지에 따라서 얘를 풀어낼 수 있는 시간이 확보가 되는 거죠. 근데 재수생 애들이 푸는 속도 보면요, 장난 아니에요. 그냥 엄청 빨라요. 일 페이지를 만약에 현역들이 풀 때 한 삼 분 정도 걸린다라고 하면 재수생 애들은 그냥 일 분 혹은 일 분 삼십 초? 시간 자체가 달라서 엄청나게 유리한 거예요. 그래서 저는 생명과학의 선행이다라고 하면 당연히 유전만 생각하시는데 유전보다는 나머지 비킬러 부분도 굉장히 중요하니까 얘부터 시작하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말씀도 해보고요. 유전을 선행할 시기는 많아요. 유전 여기 들어가고 여기 들어가고 뭐 여기도 들어가기 때문에 많으니까 중학생 애들은 학습 태도가 잘 갖춰져 있지 않아요. 왜냐하면 암기식의 공부를 많이 했기 때문에. 그냥 과학, 중학생 과학 되게 쉽더라고요. 그냥 애들 읽으면, 그리고 시험 전날 혹은 일주일 전만 공부해도 점수 나오거든요. 어느 정도. 근데 고등학교 과학은 그렇지 않고 제가 쉽다라고 말씀드렸지만 그래도 얘네들은 수능 과목이에요. 수능 과목이니까 변별력 있는 문제도 굉장히 많을 거고, 그리고 이런 하나하나 세세한 것들을 배우면서 아, 이런 식으로 접근하면 좀 더 편하게 공부할 수 있구나. 그동안 이제 몰랐었던 공부 방법도 알게 되고, 그리고 제가 교재는 이제 숙제를 그렇게 많이 넣진 않았어요. 많이 넣진 않고, 그 이유가 뭐냐면 아이들이 문제를 이제 숙제를 할 때 막 대충 풀어내는 경우도 있잖아요. 오늘 숙제할 시간은 한 시간밖에 없네. 그러면 한 시간 동안에 막 스무 문제를 풀어야 돼. 아, 시간 별로 없네. 대충. 그래서 흐름을 생각하지도 않고, 근데 그거는 진정한 공부가 아니라고 저는 생각해서 차라리 제가 수업할 때 필기를 좀 많이 시키거든요. 그래서 숙제는 적게 제대로 하고, 어, 남는 시간에 복습 좀 하라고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할 거예요. 그리고 수업 시간에 동영상을 이제 매 시간마다 촬영하고 혹시나 이제 복습하고 싶으면 제가 이제 동영상을 제공할 거고, 그리고 테스트는 매 시간마다, 매 시간마다 당연히 보죠. 근데 난이도는 어렵진 않게 좀 많이 쉽게 낼 거예요. 왜냐하면 아이들이 진짜 어리거든요. 점수 안 나오면 자기 못한다고 생각하고 자기랑 안 맞다고 생각해서 도망가는 경우가 있어서 제가 웬만하면 좀 쉽게 내고 결과는 어머님들께 말씀을 다 드릴 거고, 근데 저는 테스트를 직접 문장으로 작성을 해서 보내요. 근데 다른 선생님들이 어떻게 보내시는지는 잘 모르지만 제가 안 봤기 때문에 저는 하나하나 문장을 보내고, 또 어떤 경우는 오늘 수업은 이렇게 했어요. 이제 안내도 해드리고, 혹은 이제 다른 경우는 애가 이런 게 좀 있었으면 좋겠어요. 이런 게 좀 부족한 것 같아요. 혹은 얘는 이런 걸 잘하는 것 같아요. 전반적인 상황 같은 걸 또 말씀을 드리거든요. 그래서 테스트 문자 보낼 때가 저한테는 살짝 시간이 많이 이제 드리는 거라서 어, 좀 의자에 앉아 있는 게 힘들긴 하지만 그래도 아이의 상황을 하나하나 생각하면서 어머님들께 그걸 안내해드리면 좀 도움이 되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피드백을 이제 잘 해드리는 편이고, 그리고 하나 더 말씀을 드리면 저한테 그 중삼 때 지금 현재 이 시점이에요. 이때부터 어 계속 한 번, 두 번, 세 번, <laughs> 네 번, 다섯 번 내신 다 하고 고삼 수능 다 하고 그렇게 졸업한 친구가 작년에 있었어요. 굉장히 잘 봤어요. 잘 봤고 어, 그 정도로 어, 아이들한테 하나하나 신경 써주고 좀 믿음이 가는 것 같아요. 저는 되게 저는, 저는 잘 몰랐는데 아이들이 저한테 되게 꼼꼼하다라고 얘기해요. 장점도 꼼꼼하고 선생님 단점도 꼼꼼하다고 얘기를 하고, 그리고 하나하나 잘 훑어보려고 하는 편이고, 왜냐하면 오픈 수업이다 보니까 아이들 이름 외우는 것도 되게 힘들잖아요. 선생님들이 워낙 많다 보니까. 근데 저는 웬만하면 아이들 이름 다 외워서 불러주고 하나하나, 그리고 아이들 이름 불러주면 자기 관심 받는 거라고 되게 좋아하거든요. 이렇게 관심 받으면 생명과학이 좋아지니까 또 열심히 할 수밖에 없고 잘할 수밖에 없고. 그래서 또 하나 또 말씀드릴게요. 저는 수능 공부는 고이 때 완성이 된다고 생각해요. 수능은 고삼 때 하는 게 아니라 진짜 고이 때 탄탄해지면 내신 준비하면서 엄청난 문제를 풀거든요. 풀다 보면 또 육 평까지는 유월 모의고사까지는 그게 쭉 이어져요. 물론 고등학교 이 학년 끝나고 이제 겨울방학 때 어머님들이 이때 준비하는 거 아닐까라고 생각하시는데 이때는 세세하게 다 안 들어가요. 애들 배웠으니까 일 단원, 이 단원 자세하게 하면 애들 다 나가거든요. 수업 듣다가 너무 지루하니까. 그래서 거의 삼 단원, 사 단원 위주로 좀 건드리고, 그러니까 가볍게 해서 넘어가서 문제풀이 들어가는 거지, 어, 제대로 된 디테일한 공부는 이때라고 생각하고, 그럼 이때 점수가 잘 나와야지 아이들이 또 좋아해서 열심히 할 것이고, 그럼 그때 이제 점수가 잘 나오고 하려면 선행이 필요하다. 그거를 말씀드리고 싶다라는 거예요. 과탐 선택 과목이 엄청나게 이제 고민이 많으실 것 같아요. 어, 결정되는 거는 이때고, 진짜 최종적으로 결정되는 건 고이 중간고사 치면 다 나와요. 아이들이. 아, 이건 안 되겠다. 이건 되겠다. 다 나오고, 근데 저는 보통 내신 때 세 과목, 네 과목을 학교에서 배우잖아요. 그래서 그 내신을 위해서라도 미리 선행을 하자. 이 여름방학 때는 물리화학하고 나머지 생지하고. 근데 보통 고등학교 이 학년 올라가면 이 과탐을 모두 다 챙겨서 점수 잘 나온 학생들이 거의 없어요. 이제 이 학년 어머님들께서는 다 아세요. 그러니까 할 게 너무 많은 거예요. 일 학년 때보다 이 학년 과목수 늘어나고, 과목수 늘어나는데 과목마다 더 어려워지고 시간이 없어서 중간고사 때는 또 꾸역꾸역 했는데 이제 기말고사 때는 아, 물리 버리자, 뭐 생명 버리자 이런 식으로 되거든요. 그래서 차라리 저는 두 과목, 수능 과목을 빨리 정해서 이 두 과목만 계속 돌리면 엄청나게 유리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어제 했습니다. <laughs> 저도 어제 좀 고민을 많이 했는데, 그러니까 작년 때는, 작년에는 이것저것 시키세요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올해는 전략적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애들이 다 못 잡아서 도저히 안 돼서 어머님들도 빨리 선택을 하세요. 어머님들이 선택, 선택하셔야지 아이들도 선택을 하거든요. 그리고 우라 생지 중에서 당연히 인원수 가장 많은 게 생지니까. 그리고 여학생들이라면 당연히 생명을 하겠고, 남학생들도 은근히 생명 좋아해요. 그리고 생명, 어, 잘할 수 있어요. 재밌습니다. <laughs> 그래서 방학 때는 제가 일 단원, 이 단원을 일 회로 정말 맛보기식으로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오 단원은 일 회로 축약해서 요약해서 설명할 거고, 대망의 이제 삼 단원은 사 회 하고, 그리고 사 단원 유저는 육 회에 들어갑니다.
육 회라고 하는 게 좀 넉넉한 시간인 것 같아요. 사실은 십 회가 아니라 십사 회를 계획하고 있었는데 어린아이들한테 십사 회가 좀 긴 것 같아서 어, 줄이면 얘가 빠지고, 근데 또, 어, 얘도 필요한 부분도 있어서, 왜냐하면 너무 어려운 부분만 하면 아이들이 뒷걸음 칠 수도 있까봐, 있을까봐 십이 회로 잡았고, 당연히 레벨 원이고요. 그 다음에 유전 부분은 역시 레벨 원이고 전범위고요. 오 회로 진행됩니다. 그래서 두 반 중에서 어떤 게 좀 더 나을까 고민 많으실 텐데 당연히 이 반이에요. 중삼은 고민할 거 없어요. 그냥 무조건 이 반이고, 고일 정도라고 한다면 뭐 선택할 것도 없겠죠. 딱 시기가 정해져 있으니까. 중삼은 무조건 전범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하고 수업을 해서 아, 생명과학 제대로 공부한 것 같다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그리고 제가 필기한 그런 필기 노트 보면서 나중에 내신 때 사용할 수 있을 정도의 그런 부분이고, 그리고 생명과학은요, 제가 되게 좋아라 하는 게 아이들이 해주는 것만큼 점수가 나와요. 진짜. 어, 선생님 손을 타는 만큼 점수가 나오는 과목이기 때문에, 물론 유전은 아이들마다 살짝은 다를 수 있는데 다른 부분 진짜 그렇거든요. 그래서 점수 잘 나오고 있는 게 보여서 저는 훨씬 더 책임감 갖고 열심히 하는 편이고, 어, 꼼꼼하니까 어, 이왕 생명과학 이제 보내실 거면 저한테 보내주시면 네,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혹시 질문 있으시면 질문하셔도 됩니다.
여기만 수업하시는 거예요, 선생님?
네, 저는 대치동에서 김태호 학원에서만 수업합니다.
그러면 이제 다른 내신은 안 하시는 거예요? 다른 학교 내신?
다른 학교 내신이요?
예, 예, 그러니까 예.
아, 제가 지금 현재 이 학년 내신, 그리고 삼 학년 수능 수업을 하고 있는데, 이 학년 내신은 이제 반대반이 있고, 그리고 연합반이 있습니다. 그래서 연합반은 모든 학교 애들이 다 들어가 있어서 어, 학교가 너무 많아서 <laughs> 말씀드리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 학년 내신도 하고 있습니다. 어, 사실 저의 효과는 내신 때 나타나요. 네, 왜냐하면 저하고 이제 수업하면 점수가 되게 잘 나와요. 물론 안 되는 애들을 점수 나오게 하는 게 힘들긴 한데 아이들도 노력하면 점수는 그냥 무조건 잘 나오죠.